아들, 오늘은 이조 스쿼드 한번 살펴보자.
이조 스쿼드 영상 보시는 분들이 계실까요?
사실 지금도 일조 스쿼드도 게임 유저 비율로 봐서는 많은 비율이 아니긴 한데 여름방학 이벤트로 인플레이션이 심해져서 생각보다 랭커들 중에 이조 스쿼드 비율이 엄청 늘었더라. 그래도 유튜버를 하는 입장에서는 천억, 이천억 스쿼드 찾는 분들은 많은데 이조 스쿼드 찾는 분들이 훨씬 적어서 영상 만드는 시간은 똑같고 조회수가 너무 안 나오기 때문에 대부분이 영상을 만들지 않더라고.
그런데 오늘 왜 영상 보시는 분들은 관심도 없는 쓸데없는 이야기를 하시나요?
사실 이조 정도 스쿼드 쓰는 분들이면 아빠보다 게임도 더 잘하고 관심도 많은 분들이라 그 앞에서 아는 척하는 건 아닌 것 같아서 헛소리하고 있다. 그리고 팔월 말 급여 상승이 예정되어 있어. 이거 팀을 갈아야 되나 말아야 되나 아빠도 너무 고민되더라고. 급여가 요즘 너무 빨리 오르는 것 같기도 하고 예전에는 급여 인상 소문만 돌다가 그냥 올려버리니 이 주 정도 전에도 확실하지 않아서 팀가를 해버리곤 했는데 한 달 전에 공지를 해버리니 팀가를 해야 될지 더 고민되네. 오랜만에 구독자 여러분께 부탁드립니다. 예전에는 스쿼드 리뷰를 조금씩 진행했었는데 최근에는 먹고 사는 게 바빠서 팀 리뷰를 못했었는데 요즘 와이프가 아이들과 다른 지역에 한 달 살기를 떠나서 집에서 그나마 시간적 여유가 있습니다. 이조 스쿼드를 쓰시는 분들 중 리뷰를 원하시는 분들이 계신다면 카카오톡 채널로 연락 부탁드리며 이백오십 급여 인상 후에도 빠르게 팀가를 하실 수 있도록 스쿼드를 소개할 예정이니 좋아요와 구독 꼭 부탁드립니다.
아직 스쿼드들이 더 많이 남았는데 왜 이렇게 바쁘게 끝내시려는 느낌이 드나요?
오늘 주말이니까 얼른 게임이나 해야 될 거 아니가. 이미 다 영상 보다가 나가셨을 것 같은데 우리도 게임이나 하러 가자.